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몽골의 울란바토르입니다. 오늘은 제가 몽골 찐 명소 중에 한 군데인 테렐지 국립공원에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는지 제가 알아보니까 굉장히 복잡해요. 시외버스 타고 그냥 한 번에 가는 게 아니고 뭐 버스를 여러 번 갈아타야 되고 좀 복잡하더라고요. 어떻게 가야 되나 고민하는 중에 지인 중에 친구가 몽골인이 있대요. 그리고 지금 그 몽골인이 몽골에 계신답니다. 아, 원래는 한국에 계셨는데 <laughs> 며칠 전에 몽골에 들어오셨대. 그래서 그분하고 연락을 하니까 아, 테렐지 공원 가냐고, 그러면 같이 가자고, 자기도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절묘한 타이밍에 지금 같이 만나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애기들 많다. 안녕하세요. 아우, 한국말 할 줄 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울란바토르는 평일에도 이렇게 차가 엄청 막혀요.
네, 많이 막혀요. 네, 엄청 막혀요.
이게 항상 이렇죠?
네, 항상 보통 항상.
<laughs> 지금 평일 점심때인데 <laughs> 엄청 막히네요.
네. 네, 엄청.
와, 이 허벌판에 <laughs> 마트 한 개 떡하니 있어. <laughs> 얼마예요?
아, 57,800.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해도 되네.
<laughs> 아, thank you. <laughs> 길을 못 찾아가지고.
은돌 야는 хүмүүстэй.
테렐지를 자주는 안 가시죠?
네, 자주 안 가요. 가끔 가는데 길이 있죠.
예. 아, 잃어버려가지고, 아.
<laughs> 네, 잃어버려가지고.
켈치.
<laughs> 길지.
<laughs> 그래, 그래, 맞아,
켈치예요.
아.
맞아. 어디로 갔지?
하마터면 더 잘못될 뻔했어. <laughs> 와, 추워, 예.
좋지? 이렇게 넓은 데가 한국에는 없잖아.
네, 이렇게 넓은 데는 없거든요. 와. <laughs> 엄청 넓네, 이제.
진짜.
이런 거는 뭐 하는 데예요?
여기 몽골 음식.
보드 식당들.
아, 식당들?
응, 응, 응.
아, 이 식당이구나. 와.
몽골 음식을 만들어.
아.
нэг нэг хоёр юм.
이렇게 초원의 한가운데 이렇게 식당이 있지?
응.
더 놀라운 거는 저기 CU가 있어.
네.
어버기 гэж ярьсан.
<laughs> 길 가다 보니까 독수리들이 있어. <laughs> <laughs> 잠깐 내려주셔가지고 보고 가기로 했는데, 와, 엄청나네. 얘가 엄청 커. 오, 와, 거의 사람 엄청 많네. 이 독수리도 독수리인데, 와, 이거 산이라 그래야 돼, 뭐라 그래야 돼 이게. 와, <laughs> 이 자연이 압도적입니다.
You are
오, 오, 무거워. <laughs> 와, 엄청 무거워요.
오.
우와!
오.
Thank you.
Ямар
어이, 놀라라.
Вау.
와, 날개가 엄청 크다.
이거 얼굴이 너무 좋잖아.
이건 얼굴이 잘생겼네요.
네, 잘생긴 그건 잘 못생겼잖아.
예. 요건 근데 커가지고 <laughs> 이걸로
이걸로 사진 찍어야지. <laughs> 왜 그런 그걸 했어.
<laughs> 큰 게 좋잖아, 큰 게.
그러니까 그건 좋은데.
예. <laughs>
그래.
요거 한 번 하는데 만투그릭이네. Thank you. Thank you. 말로만 듣던 비포장 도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몽골은 아직도 비포장 도로가 많다 하더라고요. 그 시골로 갈수록 이런 게 많대요.
여름에 금방 나갔는데 차가 막혀요.
네. 아, 진짜요?
네.
아, 네.
올라오는 데부터 집까지.
<laughs> 사람이 하도 많이 와가지고.
<laughs> 그리고 돈 받아요.
아,
한
지금 여기가 그러면은 테렐지 국립공원 들어온 거예요?
네. 응, 들어오는 거예요.
야, 이쪽으로는 엄청 큰 개를 쳤네.
개인비에. 네.
뭔가? 희한하게 생겼네.
이게
예.
이.
1000
<laughs> 1000 아니고.
그 옛날에 그 부유경 사람들을 그 많이 죽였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때 한 1000라마가 이쪽에 숨어가지고 살아남았다고.
예. 예. 아, 여기 골에서.
이쪽에 공간을 들어가 보면 이거 짧은 공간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1000라마가 다 들어갔다고
아, 예, 예. 아.
옛날 그런 거 있어요. 얘기가 있어요.
가볼까, 저기?
네,
저기 자세히 보시면은 동굴 같은 게 보이거든요. 틈새가 있어, 틈새가. 저기에 숨어 있다는 것 같은데? <laughs> 와우. <laughs> 어휴, 애들 위험한데? 괜찮아? 오케이?
It's kind of dangerous. Be careful.
Dangerous. 오.
Яаж явах вэ?
아.
Nice point, I guess.
오. 어.
You can go there if you want.
어.
But it might be hard, difficult.
오케이.
Let's see if I can.
가보자네.
Mongolian extreme.
오, 씨. 비스듬해가지고, 와, 위험해.
Be careful.
오케이. 오.
Right?
<laughs> 그. 오. 탐험하는 느낌 나는데? <laughs> 와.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요. 위험하다. 오.
Be careful.
오케이.
Don't slide down.
와. 와. 빡세. <laughs> 또 동굴 바로 맞은편이 여긴데, 와, 진짜 거의 뭐 알프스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 알프스 일단 안 가보긴 했는데. <laughs> 야, 완전 그림입니다, 그림. 와. <laughs> 여긴 또 강가인가? 물이 흐르네. 야, 이게 진짜 대자연이야.
За өөр. Өөр
여기 테렐지 국립공원이 굉장히 넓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넓어. 와, 진짜 넓네. 차 타고 한참 더 들어왔는데 아직도 끝이 안 납니다. 저기요?
응, 거기 그쪽에.
네.
그 거북이요.
뭐 거북이.
보이세요?
뭐가, 저기 뭐라고요?
거북이.
아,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아. 야, 여기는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오네.
응, 응.
거북바위 보려고 오는 거죠?
응. 아니, 이거 거북이 이거로 보는 거.
와.
이거 응, 응, 이거 보려고 하는 거야.
네, 거북이 이거 보려고. 와. 이게 바로 거북바위입니다. 거북바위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Have you been here?
Yeah. A lot of time.
아, really?
Yeah.
여러 번 와봤구나.
Kind of massive.
응?
It's kind of massive.
밖에 사람들은 많았는데 여기를 올라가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네요. <laughs> 몇 번 와봐서 그런가 쟤는 엄청 잘 돌아다니네. <laughs> 이건 거의 암벽 타기 수준 아니야? 후. 오. 오. 개빡센데?
어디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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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원하다 이제. 야, 비밀 장소 같은데? 후. 와, 미끄럽다. Finish? 여기가 finish가 맞나 보다. 사람들이 돈 이렇게 해가지고 소원 비나 보다. 근데 밖에서 음악 소리 들리는데? 아, 여기는 못 가지. 여기는 못 가. 갈 수 있어? 아, <laughs> dangerous.
Yes.
It's okay. Enough. 오, 계속 간다. 갔어. <laughs> 어른은 못 가.
It looks beautiful up here.
아, really?
Yeah. Do you want to record it?
Can I go there?
What?
Can I go?
Yeah.
Really? 못 갈 것 같은데? 와, 갈 수 있어? 아, 나는 못 가겠다. 여기서 걸려. 우와.
Oh, you fit there?
우와, 씨, 와지네. 와. <laughs> 얼마나 좋길래. 아, 이렇게 탁 트였구나. 아, 와, 빛난다. 여기가 만약에 한국이었으면은 막 여기 펜스 치거나 아니면은 애초에 여기까지 못 들어오게 했을 것 같아. <laughs> 애초에 아까 저 구멍에서 못 들어오게 막아놨을 것 같은데, 야, 몽골은 달라. 강한 자들만이 살아남는 곳이야, 여기는. 와, 여기 어떻게 올라가, 씨. <laughs> 와, 씨. 갈 수 있나? 이렇게. 아. 와. 아, it's okay.
Okay.
와.
You know.
Nice.
이제 다시 죽음의 낭떠러지로. 미끄러워. 와. 그 묵바위는 밑에서 이렇게 보는 걸로 만족하시고 올라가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laughs> 굉장히 힘들어요. 아까 먹을 거 사가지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가야 돼요. 이쪽 밑으로 강이 있다고 해가지고 가보는데 긴가민가 하면서 왔는데 진짜 강이 있네요. 아, 저기는 웨딩 촬영하고 있어.
오래라 가라 자치도 가라 그 못해.
야, 감성 죽이네. 여기가 명소인가 보다. 여기서 많이 밥을 드시네. 저기도 한 팀 있고. 와, 죽인다. 여기 아까 여기? 예, 어디 가실래요? 와, 여기 더 좋은 데가 있네. 와. <laughs> 대자연이야 진짜. 친구가 준비를 많이 했어요. 따로 준비를 많이 했네. 김밥도 사오셔가지고. <laughs>
아이.
아유, 와, 맛있겠다. 김밥. 참치가 들어갔네. 예.
이도 내 임신하고 있을 때 한국에도 있었어요. 이도 한국에도 있었어요.
아, <laughs>
잘 아실 거예요 아마 <laughs> 한국어를 앞으로 <laughs> 다음에 <laughs> 잘 배울 거예요.
아, 그러면 얘 둘이는 거의 반은 한국 사람이네. <laughs>
아, 그래 맞아. 한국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한국에 배에 있었으니까.
임신하고 있을 때 그치?
<laughs> 예.
응. 어렸을 때 좀 7살, 8살 정도 그 있을 때 한국어로 그 말했잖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면 그런 이런 정도 그냥 이사하는 말 하는데 너무
음,
Хоёр
잘해. 한국 사람처럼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음, 아, 뱃속에서 들어서 그런가 보다.
хоёр ганц удаа Үгүй.
아마 그래 그런 게 그래 그래 맞아.
예. 태교 이런 것처럼. 예.
그러니까 한국어로 그거 할 때 뭐 말할 때 그거 너무
예.
Угсаар ярина уу?
잘해.
이 빵에다가 이게 샐러드 같은 거를 얹어가지고 샌드위치처럼 만들어 먹으면 된대요.
Ер нь бол бид үнэхээр хүүхэд түүний хэлтэй юм биш үү?
약간 고추 참치 느낌 나는데?
응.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약간 그 느낌 나죠?
그 느낌.
보시면은 고추 참치 같아.
뭐야?
요거를 해서 <clears throat> 햄 넣고 토마토 넣고 이것도 넣고 오이도 넣고.
이거만. Энэ юу юм Хуваахгүйсэн.
Чамбур.
팔아도 되겠다.
Мм.
이렇게 팔아도 되겠어요.
Чамбургер.
아, 그래요.
<laughs> 애들이 자연하고 굉장히 친해 보입니다. 요즘에 우리들은 이런 데 올 일이 잘 없잖아요. 근데 얘들은 자주 오는 것 같아. 우리나라로 치면은 여기가 자연휴양림 그런 느낌입니다. 보시면은 저기도 사람들 있고 여기도 사람들 있고 다들 캠핑? 뭐 이렇게 소풍 온 것처럼 다 놀고 계셔.
Ойлгохгүй шүү дээ.
<laughs> 납실한 걸로 옆으로 딱 해야 되는데. 응, 그치, 그치, 그치. 오, 나이스. 왜? 콜라? <laughs> 새 거야? <laughs> 새 거?
이리 걸어.
<laughs> 콜라 떠내려온 거 찾았어. <laughs>
어디에서 찾았어? 오, бүтэн байж. 3500 төгрөг. Манай 혹시 инээгээд эднийх муу юм болоо юу юм болоо.
아, 콜라 주인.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laughs>
Бид нар гайхаад хайччих
Нөгөө кола олсон шүү дээ.
Ийш явсан.
콜라 주인이 콜라 찾으러 오셨어. 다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깨끗하게 다 치웠어요. 아마 오늘의 마지막 코스인 승마 체험입니다. 얘기 따라가면 된대요.
네.
와, <laughs> 얘가 길잡인데 <laughs> 5살밖에 안 돼 보여.
그리고 간대.
<laughs>
Хэдтэй юм?
4살? 4살? 와. <laughs> 와, 역시 몽골인.
90 өө
<laughs> 오. <laughs> 애가 몽골인의 기계가 느껴져. <laughs> 와. 제가 제주도에서 한번 말을 타봤었는데, 야, 그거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진짜 오리지널 초원에서 타는 말은 아, 달라. 근데 얘가 가이드라는 게 <laughs> 믿기지가 않아. 4살짜리 애가. <laughs>
조, 조, 조.
<laughs> 멈췄어.
야나 이들.
얘들 힘든가 봐. 다 멈춰가지고.
그래, 그래, 좀 올라가니까. 땡겨.
촉, 촉.
조.
촉, 빨리. 가이드 뭐해? 응. 안 가노. <laughs> 촉, 촉. 응, 촉. 가자. 가자. <laughs> 또 멈췄는데? 얘 왜 이래?
뭐야, 가라, 가라.
왜?
이거 추우라고 하세요.
촉, 촉, 촉.
아래로.
응, 촉. <laughs> 아, 웃겨.
집이 사이 칠때 яах юм?
촉, 촉.
뭐냐 이거.
걸어가셔가지고.
<laughs> 이거 빨리 이러고 가가지고 이렇게 많이 운동했네.
너무, 너무 고생하시는데? <laughs> 걸어가신다.
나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
<laughs>
아이고 잠깐만. 이러고 그지 처음 간다 이렇게.
언덕 한 개 올라왔는데, 야, 죽여줍니다. 이게 진짜 초원이지. 와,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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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지금 말이 그러니까 걸어 다녀가지고 승마 체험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말 타고, 오, 말 타고 초원 구경하는 체험?
намхан морь юм уу?
그런 것 같아.
яв яв.
초, 초,
아, 초, 초.
초, 초. <laughs>
арагшаага. 아이고 арагшаага.
응.
миний
얘 너무 귀여워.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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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야, 이 초원에 이렇게 사람들이 산다는 게 말도 안 돼, 진짜. 와, 믿기지 않습니다, 진짜. 게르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야. 와, 여기 전봇대가 다 들어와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살지. 전기 안 들어오면 못 살지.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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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가서 화났어, 얘가. 초! 초! 승났어, 지금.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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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Аа, мамаа нартай өмнө заяа.
쳐, 쳐! 달린다. 쳐, 쳐! 쳐, 쳐! 아, 언제 끝나나 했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laughs> 굉장히 있습니다. 아, 좀 더 하고 싶다. <laughs> 고생했어. <laughs> 말 2만원, 가이드 2만원, 4만원. Thank you.
Би
지목 달라는 것 같은데? <laughs> 자기 목 안 줘가지고 <laughs> 지금 삐졌어. <laughs>